안녕하세요. 유튜버 로니입니다. 네, 아까 뭐였지? 출구를 찾으랍니다. 들어, 들어오자마자 출구를 찾아. 으아, 저 지금 들어왔는데요. 뭐지? 출구 안 찾았는데 이겼어. <laughs> 뭐야. 다시 들어갑시다. 책 찾아야겠죠? 발디를 누가 화나게 했대요. 여기로 가면 안 되나 봐. 저쪽으로 가자. 구구구. 어, 뭐지? 저 빗자루? 뭐야, 뭐야. 왜 그래? 어, 어, 뭐야. 나한테 그러지 마. 나 지금 들어왔어. 어, 뭐야? 뭐가? 갑자기 줄넘기? 나 줄넘기 잘 못하는데. 왜? 친구야. 난 지금 어딜 가야 된다고. 열어. 초콜릿이다. 어제 편의점에서 봤던 초콜릿은 아닌데 맛있을 것 같아. 동전. 동전이 하나인데 왜 두 개가 얻어졌지? 자물쇠다, 자물쇠. 자물쇠로 식당 가서 문 잠가 놓을까? 발디쌤 못 오게. 여기 문 잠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노랭이는 뭐지? 노랑이 저기. 저거 발디겜에 없는 앤데. 우리라서 모르겠다. 음료수 주세요. 초콜릿, 초콜릿 먹을.
나가자, 이제. 발디쌤 어딨지, 근데? 어? 저 안 뛰었어요, 교장쌤. 저 안 뛰었는데. 이게 뛰는 거란 말이야. 안 뛰었어요, 저. 열어줘. 문. 저 발디쌤 아니냐? 저 노랑이 지나가고 나서 힘들어졌어. 뭐야. 달았어, 뭐가. 발디쌤 온다고, 야! 야! 제발! 가위. 가위. 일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이죠? 또 일 빼기 삼? 마이너스 이. 저게 뭐야? 아니, 문제를 이상하게 만들었잖아요. 가위 하나 더. 히히. 어, 뭐야, 넌. 교장쌤? 왜 그래요? 아, 가위, 가위. 도와줘요, 가위. 잘라. 수고. <laughs> 슬프겠다. 어, 망했다. 콜라, 선생님, 콜라 먹으실래요? 그냥 문 잠글걸. 도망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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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히히히. 동전 넣고, 막 뽑아서. 어딨어, 어딨어. 오, 많아, 많아. 애들 노트북을 드디어 찾고 있어. 나도 찾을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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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노트북, 노트북 마이스. 마이너스 팔. 왜 아니지? 이 문제가 마이너스 팔인가? 왜 아닌데? 뭐야. 일 빼기 구가 마이너스 팔 아니야? 아, 안 돼. 내 거 까먹지 말라고. 내 달리기 봐. <laughs> 야, 가만히 있어도 안 차, 미친. 미친, 미친. 가만히 있어도 안 차. 어, 뭐야? 저거? 여기 안에 뭐 있나? 응. 콜라. 탄산음료구나. 아, 엄청나게 조금씩 차. 와, 답답해. 마이너스 오 맞잖아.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아, 또 뺏어갔어, 제가. 어우, 짜증나. 빨리 노트북 찾아. 빨리, 빨리, 빨리. 어? 노트북 여기 있는데. 이제 왜 못 찾고 있었지? 영 빼기 사는 사가 아니네? 가자, 가자, 가자. 다 찾았다. 다 찾았어, 다 찾았어. 다 찾음, 다 찾았어, 다 찾음. 또 아니야. 어? 누가 출구 찾았어? 누가 출구 찾았나 보다. 강제 퇴장. 얍. 다시. 뭐야. 여기 아까 그 서비야? 나 초콜릿 없는데.
초콜릿 얻고 가자. 여기 초콜릿 아닌데? 여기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초콜릿 어디에 있나? 초콜릿 나와라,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초콜릿 주세요. 답답해. 초콜릿, 초콜릿. 음료수도 뽑고. 어? 아니, 초콜릿 다 찾았는데. 내가 찾고 싶었는데. 응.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겠습니다. 이 게임은 발, 로블록스 발디겜이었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어, 뭐야. 다음에 만나요.